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저기 나이가 어떻게 되죠?
어, 나이는 지금 육십 초반이거든요.
네, 육십 대. 네. 어, 생일이요?
어, 일월생이요.
일월이요? 음, 성함은 어떻게 되시죠?
예, 성함은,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네.
예,
지금 사업하시나요?
네,
선생님은 지금 사업을 하신다 그랬는데요.
네,
어, 예전에는 조금 힘들다 힘들다 하시더라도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낫다고 올해 들어가지고 십일월, 십이월 양력으로는 그렇게 지금 나오거든요.
예, 예,
괜찮은데 내년에 가서 내년에는 을사년이잖아요. 내년에 가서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기운이 조금 핀대는 기운이에요.
어,
핀대는 기운인데 일이 있으면서도 어, 큰 거는 아니더라도 적은 거, 사소한 거는 그래도 있다고 봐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어,
건강에 지금 조금 신호가 순환기 쪽으로 조금 오는 것 같은데 그 점은 선생님이 병원을 좀 가셔가지고 진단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무리가 온다고 지금 보거든요.
아, 나- 나도 몸이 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조금씩.
동짓달 지나가지고. 예. 그래서 가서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 순환기 쪽으로 지금 신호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어, 사업은 그런대로 괜찮으니까 내년 이월 달부터, 이월 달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많이 펼쳐져 간다고 기운이 차고 넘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때 이용해서 조금 조심수도 있고 번창은 할 수는 있어도 낙상수도 보이고 하니까 조금 조심은 하.
아, 그 사업 번창은 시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시기가 지금 내년 이월, 양력으로 그러니까는 삼월부터 보시면 돼요. 입춘 지나고 나서부터요. 그러고 나서부터는 하나씩 길이 열리기 시작하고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어,
그때쯤부터 시작하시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입춘 지나고요.
아, 이춘 지나서요.
네.
어, 또 궁금하신 점이요.
그러면 지금 해는 사업 말고 다른 거로 뭐 사업을 좀 변환하면 어때요?
네.
다른 직업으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발로 뛰려는 거예요. 발로 뛰어라. 발로, 손으로, 언변으로.
어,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영업적으로 속하면 되거든요.
네,
영업적으로 속하면 되는데 선생님은 너무 숫기가 없으셔.
네,
숫기가 없으시다 보니까 남들 앞에 가면은 본인 자신도 모르게 조금 작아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가감하게 그냥 펼치고 넘어가셔야 돼.
네.
사람을 의식을 하지를 말고요. 그러니까 시야를 조금 넓게 보라는 얘기예요.
이제 건강도 챙기고, 그 사업은 이제 그 입춘 지나면,
예. 입춘 지나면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골이 풀리기 시작하고요.
아, 그때 좋, 좋다 이거죠.
네.
예. 아,
지금 이거 말고 뭐 다른 거 계획하고 계시는 거 있으세요, 혹시?
아직은 없어요. 그냥 딴 거로 직업 바꿀까 지금 해는 그 얘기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직업이 맞다고 봐요. 맞다고 보는데, 맞다고 보는데 선생님은 워낙에 고지식하다 보니까 이 언변으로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와요. 왜 그러냐면 대담하지가 못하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는 선생님이 어떤 때는 조금 짜증스러울 때가 있어요. 일하다 보면은 자기 마음대로 안 되고 할 것 같으면서도 틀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변사가 있다고 봐야지 돼요.
그러면 이걸 좀 아까 같이 건강이나 뭐 이런 거 사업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그, 그거 좀,
어, 잘 되게 하려면은 일단은 잘 되게 하는 것보다도 물론 건강도 많이 지금 챙기셔야 돼요. 건강이 우선 신호가 들어오기 때문에 뭐라도 해서라도 건강을 찾으시려면 뭐 금전이 따라야 되는데 그런다 그래서 금전이 따르자니 조금 몸이 안 따라주고 그렇다 보니까는 또 금전 때문에라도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데 그 금전이 안 되니까 지금 쉽게 얘기해서 뭐래도 실말이라도 좀 잡고 싶은데 그 금전으로 인해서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금전이 조금 많다 적다 하시지 말고 그러면 건강을 생각해서 한번 조금 같이 병원에 가든지 아니면 저하고 시간을 내서 어디 뭐 선앙이라도 가서 풀든지 뭘 하든지 뭐라도 한번 해보실래요?
어, 그러면 그게 그 풀고 좀 그걸 하려면 비용이 어떻게 들어가요?
네.
<laughs> 그래도 그래 아, 아무래도 예?
아, 그죠?
<laughs> 그런 게 있잖아요.
금전이 제일 크죠.
예, 예, 예.
금전이 제일 큰데 그거는 금전이 뭐 있다 없다 하시지 마시고 일단 선앙에 가서 먼저 기도를 한번 함으로써 신령님이 어떻게 말씀이 나오시는지 그거를 보고, 금전은 그 두 번째거든요.
예. 아, 아 그래도 그렇죠.
일단은 일단은
그 뭐 <laughs> 일단은 풀고서
그래도 풀고 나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변화가 있더라도 있으니까 금전은 일단 생각하시지 마시고 먼저 가서 일을 먼저 고를 한번 풀어보세요.
예, 예,
풀고 나서 그 다음 일이에요.
예, 예.
저는 저 같으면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고 고맙죠.
금전은 많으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선생님이 많이 주면은 저도 좋죠.
예.
근데 요즘에 워낙에들 힘들잖아요, 솔직히.
하여튼 뭐 좋은 방향으로 해서 선생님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아주 너무 예, 와닿는 얘기 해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혹시 무슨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금전 문제 때문에 너무 고민은 하시지 마시고요. 일단 건강부터 챙기셔야 되니까 금전은 그 다음이에요. 물론 돈이 첫 번째지만 그래도 건강을 챙기셔야지 일을 할 수도 있고 돈도 벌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금전에 대해서는 저렴하게 해서 그냥 선생님 너무 힘들지 않게 하고 저도 신령님한테 믿고 의지해가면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예.
잘해가지고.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가겠습니다. 예.